네, 장관님, 어, 작년에 한 해, 작년 한 해 경찰청에 신고된 가출 청소년이 약 이만 삼천 명입니다. 아시다시피 길거리로 나가면 비행에, 비행 저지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범죄에도 무방비 노출이 되고요. 특히나 성매매에 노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한 백삼십오 개 정도의 청소년 쉼터를 운영하고 있고, 어, 이 지금 가출 청소년들을 보호하고 있는데요. 이제 문제를 좀 발견했습니다. 여기 그 퇴소하는, 어, 친구들이 많은데 이 사유를 보니까 지난 삼 년간 사유를 보니까 여러 사유가 있는데요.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. 강제 퇴소였습니다. 강제로 나가라 그러는 거죠. 십팔 년에 백삼십사 명, 십구 년에, 아, 십칠 년에 백삼십사 명, 팔 년에도 백삼십사 명, 십구 년에 백십구 명이었습니다. 물론 퍼센테이지는 약 이 퍼센트가 조금 안 됩니다만 우리 한 아이, 한 아이가 다 소중하다고 생각을 하면 이 백여 명이 넘는 친구들이 다시 강제 퇴소를 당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. 특히나 이 아이들이 그 상담이나 교육으로 과연 더 머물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. 타 쉼터 연계가 전혀 되고 있지 않아요. 그냥 나가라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이 아이들이 거리로 나간다는 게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서 그 강제 퇴소되는 아이들 실태를 좀 살펴보고요. 좀 방지 방안을 좀 마-, 마-, 마련해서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새일 그 여성 인턴 제도인데요. 굉장히 좋은 제도, 제도입니다. 그 경력 단절 여성에게 일자리를 찾아주는 건데 삼 개월간 팔십만 원씩 석 달 동안 그 이, 어, 기업에게 이백사십만 원을 주고요. 또 취업이 됐을 경우 삼 개월 일한 이후에 다 정규직으로 전환됐을 때는 취업 장려금을 육십만 원 줍니다. 그래서 일 인당 삼백 명을 주는 사업인데요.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그것도 결과도 굉장히 여가부 자랑스러워하죠. 취업률이 뭐 구십오 퍼센트다, 구십육 퍼센트다 이렇게 합니다. 그런데 과연, 어, 삼 개월 뒤에는 어떻게 됐을까? 육 개월, 십이 개월 뒤에는 어떻게 됐을까 보니까, 어, 고용 유지율이 일 년이 지나니까 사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나머지 사람들이 어디로 어떻게 갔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과연 뭐 일 년, 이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지금 저희가 좀 한번 꼼꼼히 챙겨봐야 될 게 뭐냐면 이런 사업을 하다가 지금 중간에 경단녀들이 고용이 유지가 안 되는 사람들이 지금 어디로 어떻게 갔는지에 대해서 한번 팔로우업을 해볼 필요가 있다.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뭐 일 년이 안 돼서, 어, 사십 퍼센트면 다시 또 이 년이 지나면 이게 이십 퍼센트가 될지 뭐 십 퍼센트가 될지 모릅니다. 그래서 좀 더 길게 한번 이 저 계속 따라가 보시기 바라고 그 이외에 여기서 낙오되신 분들도 한번 살펴서 보고를 한번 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이상입니다.
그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가 일단 그 고용 유지 기간을 저희가 육 개월로 하고 있는데 고용유지 기간을 늘릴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또 고용유지 체계, 보호체계 안에 들어온 분들이 이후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사례 관리를 조금 더 철저하는 프로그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강제 퇴소 이후에 지금 현재 어, 우리 여가부에서 하는 많은 그 사회복지 시설 관련해서 굉장히 이제 관료제적 행정을 굉장히 엄격하게 하다 보니까 일정 기한에 영-, 얽매이는 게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조금 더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이 당사자 중심의 정책에 대해서 적극 검토하겠습니다.